온 가족을 제압하는 여자의 정체는 과연 누구일까요? 하루 전
아들아, 이리 나와봐라. 이게 어디서 말대꾸를 이렇게 하는 거야?
괜한 트집을 잡으며 며느리를 괴롭히는 시댁 식구들.
여보, 괜찮아? 무슨 일이야?
오빠, 엄마가 새언니한테 청소 좀 하라고 했더니 밥한다고 막 대들더라고.
아니, 그냥 밥 차린다고 했을 뿐인데.
형이 못 들었다고 이제 거짓말까지 대놓고 하네.
억울한 아내는 계속 아니라고 해보지만
누가 들으면 우리가 누명 씌우는 줄 알겠어. 엄마, 계속 보고만 있을 거야?
그러자 시어머니는 며느리 뺨을 때리고 며느리는 집을 나가버립니다.
여보? 그래, 좋아. 현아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헤어질게.
다음날 새로운 여자를 집에 데려온 아들.
엄마, 새로 사귀는 여자친구야, 인사해.
안녕하세요.
그럼 현아는 어떻게 됐어?
글쎄, 엄마, 집 나간 사람은 신경 쓰지 마.
우와, 이 언니 엄청 귀티난다. 그치, 엄마?
우리 이제 평생 함께 할 테니 가족처럼 생각하고 잘 지내주세요.
아이고, 당연하지. 현아 그 애보다 훨씬 낫다.
그래요, 그럼 저는 잠시 일이 있어서 나갔다 올게요.
아들이 집을 나서고 오빠의 새언니를 남동생에게 소개해주고 잠시 화장실을 갑니다.
형수, 내가 손금을 좀 볼 줄 알거든요. 와, 근데 손이 엄청 곱네요.
그때 손목을 비틀어버리는데
아야야야.
무슨 일이야? 너 손 왜 그래?
아니, 갑자기 손이 저려서.
세아가 저녁 시간이니 밥 좀 차려봐라.
하지만 그냥 무시해버립니다.
새언니, 밥 차리라는 말 못 들었어?
본지 얼마나 됐다고 나한테 밥을 차리라는 거지?
당연히 새언니가 밥을 차려야 하는 거 아니야?
내가 식모야? 뭘 다짜고짜 나보고 밥을 차리래? 배고프면 직접 해먹어.
넌 하라면 할 것이지. 뭔 말이 그렇게 많아? 얼른 가서 차리지 못해?
내가 여기 몸종으로 팔려왔나요? 난 오빠의 여자친구지. 식모가 아니라고요.
감히?
뭐 어쩔 건데요?
우리 엄마한테 대드는 거 봐.
너 조용히 안 해? 어린 게 자꾸 반말이나 하고.
이런 대먹지 못한 거. 정신 차리게 손 좀 봐줘라.
야, 너 왜 도망가?
아니, 저는 빼주세요.
저 배신자 자식.
그리고 뺨을 때리려다가 오히려 제압당하는데
앞으로 밥, 청소, 빨래 모든 집안일은 다 같이 하는 거야. 알겠어?
그렇게 가족들은 안 하던 식사 준비를 합니다. 한참 청소 중이던 그때 아들이 들어오고
아들아, 잘 왔다. 도와줘.
엄마, 무슨 일이에요?
가족들은 여자의 횡포에 대해 낱낱이 말합니다.
오빠 없을 때 우리가 무슨 일을 당한지 알아?
형, 여자친구 운동하죠?
유도.
그렇게 둘이 의미심장한 웃음을 보이는데 무슨 계획이 있었던 걸까요?
엄마, 동생들아, 안 하던 청소와 빨래하며 식사 준비까지 하느라 힘들었지? 이제 현아의 희생과 소중함을 알겠어?
그때 누군가 들어오고
이 사람은 우리 집에 집안일하러 온 식모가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 앞으로는 서로 돕고 아끼며 존중해주세요.
아내를 지키기 위한 남편의 계획이 현명했다고 생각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